푹푹 찌는 더위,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음식이 쉽게 상해 걱정하셨죠? 이런 걱정 끝! 음식이 그대로, 처음 그대로, 그대로 락! 첫째, 뚜껑 열지 않는 편리함. 냉장고에 꽝꽝 얼린 사골국 그대로 뚜껑 덮어 전자레인지에 그대로 넣고 돌려만 주면 김 모락모락 나는 사골국 완성! 둘째, 건강용기 안심 사용. 유해물질 비스페놀 A 불검출 테스트 완료. 냉동실에 꽝꽝 얼려도 전자레인지에 펄펄 돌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린다고 뚜껑 열 필요도 없습니다. 압력 자동 배출구 설계로 내부 수분은 촉촉히 지키고 뚜껑 덮고 돌려도 압력은 안전하게 배출하고. 셋째, 그대로락 시즌2 특별 구성. 많은 양을 원하는 분이나 소가족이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2, 3인용 채반만 깔아주면 만두나 떡도 맛있게, 대용량으로 공간 절약에 냉동 후 야외 나들이 갈 때도 편리한 4, 5인용까지. 그대로락 시즌2 실용 사이즈 up 초대박 구성. 총 57종을 드리는 가격이 단돈 29,800원, 29,800원에 몽땅 드리고 또 있습니다. 나물 데친 후 건짐 주걱, 분리하고 섞어주는 믹서 주걱, 밥이 붙지 않아 편리한 다용도 만능 주걱을 더 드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섭섭하지 마시라고 미국, 독일, 호주 등 세계로 수출하는 네오플램 항균 도마를 야채용, 육류용 따로따로 두 개를 더 드리는 절호의 찬스. 지금 당장 전화 주셔서 총 60종을 몽땅 가져가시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십시오.